여러분들 팀 프로젝트 하시면서 뭐 GitHub를 이미 사용하셨다면은 사실은 뭐 굳이 뭐 안 들어도 되는 내용이긴 한데요. GitHub만 쓰셨잖아요. 그죠? GitHub만. 근데 GitHub 관련해서 구글링 하다 보면은 자꾸 무슨 뭐 명령어를 치라고 어디 command line에 무슨 명령어를 치면 된다는 말이 많이 보였을 거예요. 그거 나보고 뭐 어쩌라는 거지? 이 생각이 좀 들었을 겁니다. 음. 그래서 한번 설명을 한번 쭉 드릴게요. 자, 그래서 형상관리 도구가 뭐냐? 형상관리 도구가 뭐냐면 뭐 글자 그대로 그 파일의 변경 내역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파일이 뭐 언제 생겼고 어떤 내용이 있었는데 어떻게 삭제가 되었고 어떻게 추가가 되었고 어떤 파일은 뭐 언제 뭐 변경이 되었고 뭐 등등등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해주는 게 형상 정보이고요. 그 파일 형상 정보 자체는 뭐 용량은 있습니다. 파일의 그 형상을 저장하는 그것도 어쨌든 파일이기 때문에 용량은 있는데 그 용량은 그렇게 크진 않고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형상관리 도구를 모른다면은 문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하겠죠. 자, 이 중에서 어떤 게 최신 파일 같아요? 여러분이 봤을 때는. 이거 맞출 수 있나요? 모르겠죠? 자, 근데 사실 이거는 이것도 사실 좀 최악의 상황이긴 한데 어떤 게 최신인지 모르니까 이것도 최악의 상황인데 진짜 최악은 이거죠. 자, 공유 폴더에 소스를 작업을 했어요. 우리 김도희, 송민정, 박성원 이제 한 팀이 돼가지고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송민정이 이제 모든 소스를 다 이제 취합을 해서 한 만 줄쯤 되는 이제 챗봇 프로젝트를 완성했어요. 근데 김도희 자리에 그 한 줄짜리 Hello World 찍혀 있는 코드가 있었는데 둘이 파일 코드 이름 똑같은 거예요. main 점 py. 김도희가 아무 생각 없이 그걸 덮어썼어요. 근데 송민정은 공유 폴더에 올렸다고 생각하고 컴퓨터에 있는 걸 지웠어요. 그러면은 송민정 입장에서 김도희를 죽이고 싶겠죠. 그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 정말 욕이 나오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형상관리 도구를 사용하면은 여러분들 그럼 GitHub에서 commit하고 push 다 해봤죠? commit pull push 하면서 아마 아셨을 텐데 제가 말씀드린 그런 상황이 생기면은 그 둘 이제 김도희께 아예 올라가지 않거나 아니면 김도희께 어떻게 올라가더라도 이전 history를 보고 복구하면 됐었잖아요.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형상관리 도구가 필요한데요. 형상관리 도구는 대표적인 건 Git이랑 에스브이엔이요. Git이랑 SVN. 그래서 형상관리 도구 중에 하나가 Git이고요. 뭐 리누스 토발즈, 그러니까 리눅스를 만드신 그 리누스 토발즈가 직접 만든 겁니다. 그래서 GitHub나 GitLab 이런 것들 때문에 에스브이엔보다는 Git, Git이 좀 더 유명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Git을 배웠는데 그 여러분들이 일하게 될 회사에서 SVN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에스브이엔도 똑같아요. 저는 SVN, Git 둘 다 써봤는데 똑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큰 차이를 모르겠더라고요.
뭐 Beyond Compare로 비교하고 뭐 commit할 것은 commit하고 이런 식으로 뭐 똑같습니다. 뭐 크게 다르진 않았어요. 그래서 Git이 있고 GitHub가 있는데 우리가 했던 거는 GitHub는 제가 지금 설명드린 그 Git을 웹사이트 형태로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Git을 제공하는 서, 그 사이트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Git에는 그런 저장소 개념이 있는데, 자, 이 Git에는 저장소 개념이 있어요. 영어로는 repository, repository. 자, 이런 개념이 있는데 그거를 내 컴퓨터, 내, 내 컴퓨터 안에 local로 만들 수도 있고 내 폴더를, 내 컴퓨터에 있는 특정 폴더를 저장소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회사용 컴퓨터 혹은 뭐 공유, 공유하는 그 피씨의 그 특정 폴더 그거를 저장소로 만들 수도 있지만 그 실제 회사에서는 보통 그렇게 해요. 내부 네트워크로 해서 그 회사 안에 있는 특정 컴퓨터를 저장소로 지정합니다. 그래서 그 회사 바깥을 벗어나면은 접속이 안 되게끔. 근데 이제 GitHub는 저런 저장소를 웹사이트 형태로 제공하는 거예요. GitHub에서 이런 거 왜 제공해 주는 줄 알아요? 오픈소스 이런 사실 어떤 어떤 면에서는 오픈소스이고 무료고 그 용량을 차지하게 되면 어쨌든 비용이 발생하는데 그걸 왜 무료로 제공할까요? 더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서 그럴까요? 예, 그 이 GitHub를 인수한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럴 리가 없겠죠. 그 Copilot, GitHub의 그 Copilot, 코드 Copilot이라고 본 적 있죠? 에이아이 코딩하는 거. 그러니까 GitHub에 있는 그 Copilot이라는 게 있어요. 들어봤어요, 다들? 몰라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 GitHub랑 오픈 OpenAI는 다들 아시잖아요. ChatGPT. 이 Copilot이 뭐냐면 코딩해주는 에이아이예요. 근데 얘가 코드를 뭘로 학습했냐면 우리들이 GitHub public으로 올린 거 있죠. 그 저장소에 있는 코드로 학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상엔 공짜가 없다. 네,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clears throat> GitHub를 안 쓰죠. 그냥 Git을 써요. Git. 그냥 Git을 씁니다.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실무에서 Git을 썼는데 제 제자가 GitHub Desktop, GitHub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정리한 거거든요. 이거는. 저는 실무에서 이걸 쓴 적이 없었어요. 사실은. 학생들이 많이 쓰죠, GitHub는. 자, 그래서 이제 핵심 개념은 commit이랑 push, 그 다음에 pull이랑 branch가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commit하는 거는 파일을 저장하는 거예요. 파일을 저장하는데 그냥 저장하는 게 아니고 이전에 무슨 내용이 있었는지도 같이 저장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옛날 시점으로. 혹시 이거 옛날 시점으로 돌리는 방법도 아세요, 혹시? 어, 그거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긴 한데 옛날 시점으로 파일 돌릴 수 있어요.
그 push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commit하는 거는 내 컴퓨터, 내 폴더 여기에다만 저 뭐냐 변경 내역을 반영하는 거고 push하는 거는 <clears throat> 서버, 그러니까 뭐 GitHub면은 저장소죠. Git이면은 뭐 그 우리 회사원들이 같이 쓰는, 우리 팀원들이 같이 쓰는 그 공유 컴퓨터, 거기다가 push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 사람들도 모든 팀원들이 다 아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실무에서 이걸 어떻게 활용했냐면 제가 전에 다니던 회사는 노트북을 제공해 줬어요. 노트북을 들고 이제 출장을 갔습니다. 근데 이제 출장을 뭐, 뭐 국내, 뭐 경산이라든지 뭐 세종 이런 데를 가기도 하지만 뭐 폴란드나 멕시코, 인도 뭐 이런 데를 가기도 해요. 근데 그럼 거기랑 우리 회사가 연결돼 있을 리가 만무하기 때문에 저는 push를 할 수 없어요, 거기서는. 근데 거기서는 일 일 일 commit, 무조건 계속 commit을 합니다. 왜냐면 잘 안 되면 복구해야 되니까. 계속 comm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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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mit해서 이제 일을 다 끝내고 돌아와요. 그럼 이제 팀장님한테 코드 리뷰를 받습니다. 어 이거 전부 다 올리면 될까요? 근데 이제 팀장님이 코드 보시고 이 내용은 그 필요 없는 거니까 일단은 냅두고 이 내용은 좋네, 올려. 그렇게 해서 이제 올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출장지에서 작성한 코드 중에 괜찮은 기능은 공유하고 아닌 거는 공유하지 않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 제가 이제 출장에 출장을 가서 그 업체에 적용했던 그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처리할까요? 어떻게 처리하냐면 그때 이제 branch를 땁니다. 따로. 분기점을 나눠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런 거죠. 내가 이제 소스를 만들고 계속 이제 여기다 이제 commit push, commit push, commit push, commit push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고객사가 한 백 군데 내지는 천 군데가 있어요. 근데 고객사 백 군데 내지 천 군데에서 우리 회사 소프트웨어가 잘 돌아갔어요. 근데 한 군데가 한 군데가 좀 요구사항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한 군데 때문에 거의 모든 기능과 모든 소스 코드에 if else가 다 붙은 거예요. if문, f, else문 다 붙은 거죠. 실제 저도 실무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제가 일을 했던 곳은 주로 고객사가 공장이었는데 공장. 혹시 여러분들 제트에프라고 들어보셨나요? 자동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텐데. 어, 자동차 저도 잘은 모르는데 뭐 기어 쪽인가 엔진 쪽에 그 제조업체 중에 제트에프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 제트에프 폴란드라는 곳에 갔는데 이제 보통 공장이 어떤 물류를 줄 때 물류, 그러니까 어떤 그 뭐 그러니까 부품이라고 할게요. 부품. 부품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제 움직이면서 뭐 위에 부품도 추가하고 뭐 바코드도 각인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 제트에프에 유통된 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돼 있었고 좌표 체계가 정반대로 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바코드를 각인하거나 하는 그런 부분 혹은 이제 그 뭐 좌표를 보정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if문을 그 부호를 다 반대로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전부 다 마이너스를 다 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코드가 좀 지저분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근데 이제 그거를 우리 팀원들이 다 쓰는 소스에 추가를 하게 되면은 그 한, 저 하나 때문에 모든 팀원들이 이 if문 다 뭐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if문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branch를 따로 따는 거예요. ZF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는 따로 이제 관리해 주는 거죠. if문이 아무리 많아도. 대신에 그 기존에 했던 소스는 if문이 별로 없었어요. 얘는 얘대로 그냥 따로 관리하면 돼요. 그러다가 뭐 합치고 싶은 게 있으면 합치면 되는데 이게 합치는 게 그러니까 merge죠, merge. Merge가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A, 여기는 뭐 A라는 파일만 계속 업로드하고 여기는 B라는 파일만 계속 업로드했어요. 그럼 얘네 둘이 머지 됩니다. 근데 얘도 A를 건드렸고 얘도 A를 건드렸으면은 둘이 머지 안 돼요. 오류나요. Conflict. 그러니까 충돌 에러가 납니다. 음, 그때 이제 뭐 별도의 그때 이제 쓰는 게 이제 뭐 Beyond Compare를 활용해서 적절하게 이제 그 수동으로 수동으로 이제 좀 병합을 해줘야 돼요. 그때는. 그러니까 merge라는 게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다 해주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branch까지 제가 설명했고 pull. Pull은 뭐냐면 pull은 두 가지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GitHub에서 썼던 pull은 이제 <clears throat> GitHub 사이트에 있는 거를 내 컴퓨터로 땡겨올 때 주로 pull을 썼을 거예요. 그죠? 근데 최신 버전 가지고 오면서 여러 화면에 보이는 history들도 다 같이 갖고 왔겠죠. 네. 우리 성우님은 오늘도 아, 아프신가요? <laughs> 아프신가요? 아니, 아니 추운가? 아니, 에어컨 꺼드릴까요? 어. 네. 아니면 혹시 다 알고 알고 있는 내용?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pull. 자, pull 하게 되면은 이제 최신 내용을 가지고 오는데요. 가지고 오는데 누가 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자, branch가 한 열 개 돼요. Branch가 열 개가 되면은 여러분들 GitHub Desktop에서 보통 갖고 올 때 clone으로 갖고 오죠. Clone. 가지고 올 때 GitHub Desktop에 있는 저장소 갖고 올 때 clone으로 갖고 와요. Clone. Clone repository 돼 있잖아요. 근데 그 GitHub Desktop 말고 그 Git에서는 pull이라는 명령어가 따로 있어요. 그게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하나는 최신 버전 땡겨오는 거, 하나는 특정 branch만 가지고 오는 거. 그래서 내가 막, 막 branch가 막 열 개쯤 된다. 근데 나는 main branch 하나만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그 git pull origin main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은 GitHub, GitHub Desktop만 쓰셔서 잘 모를 텐데 거기에 기본 branch가 main이죠. 혹시 그러니까 branch가 뭔지는 아시죠, 다들? 본 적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제가 방금 말했던 혹시 branch 개념을 이해하셨어요? 음. 거기 기본 branch가 main인데 여러분들이 Git을 설치해 보면 알겠지만 그 Git에서는 기본 branch가 master입니다. 근데 원래 GitHub도 master라고 했는데 이제 인권단체에서 뭐 흑인 노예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좀 불편하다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master란 용어를 없애고 main으로 바꿨습니다. 근데 Git은 왜 왜 안 없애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Git은 Git은 그냥 뭐 마스터가 기본이고 GitHub는 main이 기본이에요. 근데 이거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기본 branch명을. 그래야 그 GitHub랑 Git이랑 원활하게 문제없이 잘 쓸 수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화면에 보이는 이런 거를 쓰면은 기본 branch 바꿔줄 수 있고요. 뭐 이건 그냥 참고하세요. 그래서 GitHub 가입하고 저장소 등록하는 건 다들 할 줄 아시죠? 그죠? 음, 그냥 넘어갔어요. 넘어갔고. 그래서 이제 Git을 한번 깔아볼게요. 근데 여러분 컴퓨터에 Git 깔려있나요? Git 안 깔려있죠? 여기 Git 했을 때 뭐 이렇게 생긴 거 나오나요? 이런 거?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깔았나요? 음, 그러면은 자, 그럼 설치했다고 가정하고 설치했다고 가정하고 그럼 그냥 진행할게요. 자, 그러면은 컴퓨터에서 자, 한번 폴더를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서 볼게요. 자, 여기 git 콘솔 폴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git GUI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기 git 콘솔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그 여기 git bash here, git GUI here 이거 떠요? 자, 그럼 git bash here에서 만약에 내 거 저장소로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clone으로 가지고 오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pull로 가지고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clone 해볼게요. Git clone 한 다음에 자, 내가 가지고 오고 싶은 저장소 뭐 가장 최근에 수업한 smart factory 반 걸 갖고 와볼게요. 여기 코드에 가서 이거 복사해요. 복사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저장소 들어가서 여기까지 할 수 있죠? 어, 들어가서 복사해서 자, Shift Insert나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paste 누르세요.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은 우리 그 GitHub Desktop에서 clone하는 거랑 똑같이 clone이 됩니다.
선생님, 그럼 GitHub Desktop 쓰지 이거 왜 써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뭐 정말 간단한 clone, 정말 간단한 pull, 정말 간단한 commit이랑 push는 GitHub Desktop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는데 이게 좀 하다 보면은 좀 막히는 게 생긴단 말이에요. 뭐 좀 잘 안 돼요. 뭐 이상한 오류가 막 떠요. 뭐, 뭐 어떻게 하래요. 근데 뭐 GUI 막 눌러서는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요 bash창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명령어로 따다닥 치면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거에 대한 그냥 막연한 생각을 좀 없애보자. 이거에 대한. 어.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실무에서도 어떻게 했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얘를 이제 내가 commit, pull, push 뭐 이런 거 하고 싶어요. 그럼 얘를 끄고요. 다시 이 폴더로 들어가요. 어, 폴더로 들어가서 내가 만약에 뭔가 이제 파일을 추가했다. 자, 파일을 추가했어요. 음, 파일을 추가했으면은 여러분들도 여러분 저장소 한번 clone 해보세요. 용량이 너무 크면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용량이 크면은 뭐 한참 걸리겠죠. 용량이 작으면 그냥 될 거고. 그래서 그냥 지금 clone해는 보는 거는 좀 용량 작은 거, 뭐 테스트용 저장소를 한번 해보세요. 혹시 여기까지 했는데 안 된 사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뭔가를 추가했거나 내가 뭔가를 추가했거나 뭐 수정을 했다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뭐 바꿨다. 자, 그러면은 여기 빈 공간 있죠? 빈 공간. 빈 공간에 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git bash here 눌러요. Git bash here. 자, 그 다음에 git add 점, 그러니까 git add 점 하면은 이 점이라는 게 뭐냐면 이 공간 자체, 이 폴더 자체에 추가, 수정, 삭제에 대해서 내가 이제 등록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내가 뭔가 이제 기록을 하겠다. 어, 그거고 git commit 마이너스 m 해서 add and 뭐 update 이렇게 수정하고 그 다음에 git push origin main 하면은 실제 저장소에 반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GitHub에 반영이 돼요.
근데 지금 permission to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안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드론 오일이, 그러니까 명예쌤이 지금 로그인이 돼 있어요, 제 거에. 어, 이게 명예쌤 거가 로그인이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 그런 경우에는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일단 쉬는 시간 합시다. 시간이 애매하니까.